안녕하세요 여러분. 6월 3일 오늘이 금요일 아침입니다. 금요일 아침 아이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영상을 저희 아이들 못 올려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이틀 만에 아이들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같이 한번 봐주세요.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먼로도 그렇고, 먼로는 좀 더 들은 것 같은데요. 물이. 여기 레드문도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있어주고 있고요. 문스톤도 이렇게, 요 문스톤이 오래된 아이잖아요. 제가 키운 지 2년 넘었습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물이 들었고요. 요거 브래들리 요 밑에 자구 잘 키워주고 있어요. 브래들리고요. 플로리디티, 샤포테도 여기저기 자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나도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후레뉴는 엊그저께 제가 보여드리긴 했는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에돌리스 하나 있는 아이가 이렇게 잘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아란타도 이런 모습이네요. 아란타도 떼글떼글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요거는 문스톤이고요. 얘는 아메체스예요. 파스텔도 이런 모습으로 이쁘게 있어주고 있네요. 파스텔. 얘는 오팔리나예요. 얘는 오팔리나고, 오팔리나 예뻐요. 얘는 키싱. 키싱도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콜로라타이스 자구 분리한 아이고요. 에게리아는 물 많이 빠졌죠. 요 아이는. 그리고 요거는 프리즘인데, 프리즘도 자구를 여기저기 이렇게 다 내어주느라고 지금 엄마 몸이 다 삐뚤어졌어요. 양쪽으로 이렇게 자구를 막 내어주고 있답니다. 프리즘. 그리고 원종 엘리자베스예요. 요 아이 봄에 심어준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게 잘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물 예쁘게 들었죠? 그리고 이거는 쪼꼬맹이 문가든이 있어요. 이거 쌍둥이 화분 이렇게 같이 놔주느라고 이쪽으로 옮겨졌어요. <clears throat> 이거는 모닝듀고요. 양진 좀 보세요. 양진 물 빠지기는 했어도 그래도 아직은 예쁘죠. 근데 요게 지금 세 포트 합식인데 여기는 양진이 송이가 조금 커요. 얘는 조금 크고 요 아이 두 아이는, 앞에 있는 두 아이들은 따글따글하니 너무 예쁜 모습으로 아직도 있어주고 있습니다. 양진이고요. 얘는 패러독스 분갈이하고 나서 생장점의 아이들 많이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아메치스 아가들 많이 컸죠? 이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로끼란도 꽃이 다 지고 이런 모습이고요. 샹그릴라는 뭐 말 그대로 초록이고요. 여기 엘렌도 있고 여기도 엘렌 있어요. 여기 이 아이가 조금 큰 아이예요. 구석에 지금 들어가 있어서 그렇지 조금 그나마 조금 큰 아이랍니다. 손을 바꿔서. 그리고 이 아이는 멜로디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은근히 이런 빛감을 내어주고 있네요. 그리고 치설송 꽃대가 많이 올라왔는데 이 아이도 아마 낮에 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다 다물고 있어요. 아직은 꽃핀 모습을 저도 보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성미인이고요. 애플미인 좀 보세요. 애플미인도 예쁘죠? 스위캔디도 이런 모습이고 도미인도 있고요. 따글따글이들 잘 있어주고 있고, 요 연봉도 빨간 포트 아이들 키워서 합식해 놓은 건데 지금은 이렇게 목대가 굵어지면서 이제 목질화가 다 되었답니다. 이렇게 연봉도 있고요. 루비틴트, 요 아이들도 심어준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아직 목질화는 안 됐어요. 되고 있는 중이고, 해리왓슨도 자구를 많이 내어줬고요. 요거 백운무도 올해 꽃 피고 지고서 이렇게 이제 예쁜 모습 그대로 아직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미니벨도 있고요. 이게 아메스타 춥수철아 제가 키우던 아이. 그리고 얘는 뭐죠? 아이보리도 이렇게 예쁘게 잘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밑에 아가들 나오고 있고요. 얘는 원종 라라인데 요런 아이들은 입장이 이렇게 상처가 나면 예쁘진 않아요. 그래도 잘 성장해주고 있어요. 꽃대 올라오는 거 제가 다 잘라줬는데도 또 올라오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릴리시나 이 아이도 한번 보여드리고, 팅커벨도 이렇게 잘 있고요. 여기 먼로도 있고요. 요 치와 렌즈도 저와 함께 오래된 아이인데 이렇게 물듦이 예쁘죠. 보스. 손톱 좀 보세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요 멘도사, 저희 집 멘도사는 크지를 않아요. 아이고, 요 상태입니다. 그리고 러블리 로즈 아가, 입구 아가들 이렇게 잘 있고요. 살로도 빨갛게 이런 모습으로.
살로 예쁘죠? 그리고 얘는 레몬로즈 <clears throat> 아이고 목소리가 레몬로즈 묵은둥이에요. 얘하고 얘하고 빛감이 조금 틀리죠. 얘는 그나마 얘보다 조금 늦게 들어온 아이예요. 이 아이가 더 묵은 아이예요. 그래도 얘는 이제 송이가 너무 이제 예쁘게 크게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얘 바닐라베스 이런 모습 빨갛게 이제 물 들어가고 있네요. 오히려 바닐라베스는. 아, 익스펙트리아 철화 저렴하면서도 예쁩니다. 소인제금도 이렇게 풍성하고요. 라우도 이렇게 예쁘고, 여기는 이제 생장점 주변은 이렇게 푸릇푸릇하죠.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옆에 있어주고 있어요. 천대전송도 새 잎장 자고 나오는 아이들은 초록초록해요. 그리고 여기는 얘는 홍치하고요. 한엽 속록 철화 이 아이도 저와 함께 조금 됐어요. 1년 반 정도 됐고요. 그리고 페리도트 합식하는 아이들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3개 합식한 아이들 페리도트 좀 보세요. 아직 물이 빠지진 않았죠. 빠졌다가 또 들었다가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예뻐요. 페리도트. 원종혜성은 꽃 다 지고 제가 잘라줬고요. 이 아이를 잘라서 심으려고 했더니 이게 목질화가 돼 있어서 뿌리 내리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키우려고요. 나중에 이제 분갈이 할 때 목대 화분이 목이 긴 화분을 선택을 해가지고 안으로 푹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티도 이렇게 잘했고 야곱세니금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아, 이쁘죠? 라즈베리 아이스도 이렇게 있고 나나부쿠미니도 아가들 많이 컸습니다. 얘는 핑크로즈예요. 핑크로즈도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하나. 제가 요 꽃만 남겨놓고 다 잘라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꽃이 피었고요. 펑키는 제가 꽃을 일부러 안 잘라줬어요. 여기저기 다 있어요. 이렇게 펑킨. 요 출수철화도 여기다 놔줬고요. 러블리로즈 동산. 예쁘죠? 예쁩니다. 얘는 이름이 뭐였지? 아, 갑자기 또 생각이 멍해집니다. 이름은 자막으로. <laughs> 얘는 파피스로즈고요. 얘는 호빗당인이에요.
아, 미니 루벨라. 아이고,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미니 루벨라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얘는 몽슈슈고요. 샤를로즈 좀 보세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이고, 뒤늦게 꽃대 올라오고 있네요, 얘는. 그리고 스노우 엔젤도 잘 있고, 벨라도나도 잘 있고, 옥연도 이런 모습이에요. 합식해놓은 아이들. 다비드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고요. 요 마디바도 잘 있고요. 아유, 오늘도 요 집시도 이뻐 보이네요. 자, 제가 요 앞에는 내일 보여드릴 건데요. 이 모기장을 제가 두 겹으로 해서 요 아이들만 덮어줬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한 겹으로 해서 펴가지고 여기를 입구를 막아놨어요. 이쪽에 해가 질 때 너무 뜨거워요. 오후 시간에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모기장 한 겹 펴가지고 이게 하나예요. 이렇게 하우스 앞에 쪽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막아놨답니다. 차광으로. 조금 더 뜨거워지면 더 두꺼운 차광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한여름에는. 오늘은 호빗당인으로 엔딩을 잡을게요. 여러분, 지미네 옥상다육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